모의고사 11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페이올의 행정관리론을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동그라미 1번 관리자의 초점을 일선 관리자에게 기능을 둔 게 아니라 최상위 관리자에게 맞추면서 최상위 관리자가 연역적인 방법을 통해서 조직을 관리하는 관리 이론이죠. 그래서 동그라미 1번은 틀렸고, 2번 분권화의 원칙과 통솔범위의 원칙을 주장한 게 아니죠. 직권화의 원칙, 그 다음에 명령통일의 원칙 등을 주장을 했죠. 그래서 조직을 잘 관리하기 위한 14가지 통제 원칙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문제들이 그 14가지 통제 원칙의 정의들을 물어보는 문제들이 있어요. 한번 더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3번 조직 전체를 중요시해서 조직을 하나의 전체로 보았던 거죠. 4번 상황에 따라 관리자의 관리 기술을 변화시켜 적용하는 데 목적을 둔 관리 이론은, 그렇죠. 상황이라는 말이 들어갔죠. 그래서 동그라미 4번은 상황 이론을 설명한 것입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죠. 2번 자, 다음 설명에 대한 직무수행 평가 방법을 물어봅니다. 그럼 첫 번째 땡만 봐도 바로 답은 나올 수 있죠. 평가자의 관대화 경향이나 그다음에 중심화 경향과 같은 개인차의 오차를 줄일 수 있고 피평가자가 정규 분포를 이룰 수 있다라는 가정의 평가 결과죠. 죄송합니다. 평가 결과가 정규 분포를 이룰 수 있다라는 가정에 근거하여 평가 등급의 변이, 그 다음에 비율 이런 거를 정해서 피평가자를 할당하는 방법. 그럼 뭐죠 이거? 강제 배분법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강제 배분법에 항상 시험 문제가 관대화 경향, 중심화 경향 뭐 이런 것들이 나오고, 두 번째 땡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서 강제 배분법에 대한 정의 보시면 되겠습니다. 3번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에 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물어봅니다. 자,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제공기관은 전국의 상급종합병원 맞고 종합병원 맞고 병원인데 병원, 치과병원, 한방병원 맞이는 맞죠. 그러면 요양병원은 대상이 될까요? 안 돼요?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보시면 되고요. 자, 정신병원도 안 됩니다. 보시면 좋고, 그래서 안 되는 게 요양병원, 정신병원, 정신병동 이런 쪽은 되지 않습니다. 2번 간호간병통합서비스 수가는 간호인력 확보 수준에 따른 입원간 환자 간호관리료를 차등제를 적용한다. 틀렸죠. 이쪽은 다른 병동에 비해서 인력이 훨씬 많은 병동이기 때문에 간호관리료 차등제 적용하지 않습니다.
3번 입원료는 의학관리료와 간호관리료를 합산 금액이다? 아니죠. 입원관리료, 그 다음에 간호간병료로 산정하는 거죠. 그래서 동그라미 4번은 3번은 실제 기출문제에서도 나왔었죠. 4번 종합병원의 간호사 인력 기준은 입원 환자 12명당 간호사 1명이다? 맞죠? 그래서 종합병원은 12대 1. 는 12대 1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상급이 붙게 되면 상급 종합병원은 몇 대 몇이죠? 7대 1인 거죠. 그래서 이것도 가능성이 있으니까 보시면 좋고, 이게 이제 입원 병동당으로 바뀌었다가 이게 입원 환자로 바뀐 거죠. 그래서 입원 환자당 간호사 1명, 상급은 입원 환자 7명당 간호사 1명 이렇게 나눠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답은 4번이고요. 다음에 유인물 모의고사 11의 유인물 3번 간호간병통합서비스를 물어봅니다. 가로 1번 간호간병통합서비스 제공기관은 간호간병통합서비스 병동의 중증도, 간호필요도, 평가도구의 각 항목 등을 평가해서 환자의 중증도, 간호필요도를 측정한다. 그 결과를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제출한다. 맞죠? 그래서 여기에 또 밑줄을 끌게 입원 환자의 중증도와 간호필요도를 측정한다는 두 가지를 측정한다라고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가로 2번이 지금 문제 3번인 거죠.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의 입원료로 입원관리료와 간호간병료로 계산을 되죠. 그래서 3번에 다까지 3번 문항을 가로 2번 문항으로 바꾸시면 되겠죠. 동그라미 있고요. 자, 목적은 적정 간호 인력 확보 및 팀 간호 체계 도입, 병동 환경 개선을 통해 입원 환자에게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다. 맞죠?